안녕하세요. 가치주사TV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NH투자증권이라는 종목이고, 최근에 20대와 30대 사이에서 나무 어플로 유명하죠. NH가 농협이잖아요. 그래서 농협이 원래 가지고 있던 회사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 회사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우리투자증권이었고요. 그 전에는 LG투자증권이었으며 주인이 여러 번 바뀐 증권사예요. 연역은 이렇게 써놨는데 한번 멈춰서 읽어보시고요. 2014년과 2015년에 인수합병이 있었구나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가 11,750원, 시가총액 3조 3,066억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대 주주는 당연히 농협이겠죠. 그리고 국민연금에서 생각보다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고, 주가 추이를 보시면 등락이 조금 있는데 2015년에 엄청 올라있죠. 저 이유는 아까 연역에서 봤듯이 인수합병 이슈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전체적으로 주가 추이는 코스피를 따라가요. 증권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등락은 있을지언정 시장과 비슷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죠. 그리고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액과 이익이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리고 2020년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그거는 뒤에서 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익이 2017년 들어서 급격하게 상승을 했죠. 그래서 17년에 이익률이 많이 올라왔고요. 꾸준히 개선이 돼서 19년까지 4%대까지 올라왔고, EPS가 늘어나는 만큼 PER은 내려가고 있는데, 이거는 이익 성장률에 비해 주가 상승폭이 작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고, 그래도 배당 성향 30% 정도면은 PER은 6 정도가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배당 수익률이 4%대에서 방어가 되는 모습인데, 이대로라면은 7.5 정도가 적정 PER이 될 거고, 2020년에 잠정 실적대로라면 EPS가 2,050원이 나올 거고요. 그러면 현재 PER이 5.73 정도로 평가가 돼 있는 건데, 이 정도면 저평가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배당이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보시면 배당 성향을 계속 축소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내려갈지가 관건입니다. 배당 성향 30%를 깨고 더 내려가느냐, 아니면 30%를 지키는 선에서 배당을 올려주냐, 이걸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적 예상으로 들어가기 전에 20년에 어떻게 장사를 했나 들여다보자면, 잠시 자막 없이 진행할게요. 위에 표가 20년 3분기까지 부문별 이익이고 밑에가 19년 전체 부문별 이익입니다. 맨 밑에 영업이익만 보시면 되실 텐데 트레이딩 쪽 이익은 오히려 감소를 했고 세일즈에서 많은 이익이 났습니다. 이거는 수수료와 펀드 뭐 이런 건데 NH에서 주식 거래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나 봐요. 아니면 거래 대금이 늘었던가. 그리고 이게 이번에 발표된 잠정 실적입니다. 보시면 매출이 12조 3385억이죠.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5768억이고요. 매출액은 7%가 늘었는데 당기순이익이 21%나 늘었다는 거는 순이익률이 더 개선이 된 거겠죠. 그래서 EPS는 2,050원이 나오겠고 배당금은 아까 봤듯이 500원을 유지할 수도 있고 조금 올려줄 수도 있을 텐데 보수적으로 판단을 해야 하니까 500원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봤고요. 이러면 배당 성향이 24%가 나오고 PER 7 수준에서 14,350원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1년에 매출 13조에 순이익률 5%를 한번 써봤고요. 이 시나리오대로라면 16,000원 선까지 제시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현재 실적 수준에서 14,350원이 적정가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배당금 500원이 4% 수익률에서 방어가 된다고 하면 최소 12,500원, 5% 수익률이라고 해도 10,000원 밑으로는 안 내려갈 거라는 생각이에요. 차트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이번 배당 발표가 600원으로 나온다면 저 초록선은 12,000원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가격 수준에서 12,000원 밑으로 주가가 안 빠질 확률이 크고 회사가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주가는 상승할 여지가 있을 거고, 그리고 만약에 상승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배당 수익률이 5%가 되니까 리스크 없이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내려갈 확률은 적고 올라갈 확률은 많아요. 그런데 만약에 안 올라가고 현상 유지를 한다고 해도 5%라는 배당 수익률을 볼 수 있는, 그래서 리스크가 없는 투자라는 소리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기업 분석을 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